안녕하세요. RS Lab 소개 및 진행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lab은 이십이 년 이월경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에 이십일 년도 시월경부터 모임을 시작한 플립스쿨을 이어서 lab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지엔엔이나 knowledge graph 쪽에 많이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 년 정도는 보다 industry RS 쪽에 더 집중을 하고 있고요. 파이프라인이나 bandit 등 industry 주제의 논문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참여하셨던 분들이 보통 석사학위 이상이셨고 현업에서 직접 추천 업무를 진행을 하고 계셨고요. 저희가 지금 시점에 이십삼 년도 구월부터는 어, 한 lab이 진행된 지 이 년 정도 돼서 어느 정도 역량이 많으신 분들이 점점 상향해서 들어오고 계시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top conference를 게재를 목표로 논문을 함께 써보는 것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스터디 진행 방식입니다. 저희 스터디는 매주 목요일에 논문이나 기술 블로그 발표를 나누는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매주 두 명씩 발표를 주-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은 논문 두 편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발표 형태는 완전한 자유입니다. 그냥 상대방에게 전달만 잘 될 수 있으면 좋고요. 보통 노션이나 피피티를 많이 하- 활용하십니다. 논문을 리뷰할 때 좀 현실적인 추천에 적용을 해봤을 때를 가정을 해서 다른 분들이 비판적으로 의견을 주실 수 있습니다. 리뷰를 주시는 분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 논문에 대한 비판이기 때문에 발표를 해주시는 분이 미리 논문이나 기술의 장단점을 선제 파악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좋은 논문 또는 무조건 나쁜 논문은 없죠. 다음 주에는 제가 케이디디 paper 중에 일부를 발표를 나누고요. 구월 십사 일에는 두 분이 발표를 해주시고 구월 이십 일에는 또 두 분이 발표를 해주시고 이십팔 일은 추석이라서 저희가 쉬겠습니다. 십일월 둘째 주 정도까지 일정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경험적으로 십일월 둘째 주가 넘어가면 회사 일이 바빠지시거나 개인적인 일로도 또 많이 바빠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십일월 둘째 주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lab은 휴식기는 가질 수 있는데 종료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일월에 잠깐 중단하더라도 내년이 되면 다시 오픈해서 시작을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슬랙에 남겨주세요.